대학에 가면서 친구를 많이 <laughs> 사귀고 싶어요. 중앙대학교 공예과 붙은 한도희입니다. 제가 평소에 반지나 액세서리 같은 거 만드는 걸 좋아해서 공예과에 관심이 생겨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 학원에서 학과 멘토링을 통해서 체계적으로 계획을 짜주셔서 그거를 토대로 해서 모의고사를 준비했습니다. 똑같은 부분을 계속 지적받지 않도록 그 부분에 대해서 계속 신경을 썼습니다. 연합시험 보는데 계속 B 플러스만 받다가 A를 한번 받았을 때가 제일 기억에 많이 남았던 것 같습니다. 시험을 못 보건 잘 보건 그냥 항상 부족한 부분이 있으니까 그거를 항상 채워나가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. 일단 수업 분위기가 되게 좋았고 그리고 그림을 되게 효율적으로 그리는 방법을 알려주셔서 그런 부분이 되게 좋았습니다. 채색하다가 막히는 부분이 생기면은 그거를 보고 도움을 좀 받았었던 것 같습니다. 긴 입시 생활 동안 잘 가르쳐 주신 선생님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.